역시 시작은 파이어 그걸로 시작하는 게 제맛 아닌가요?
홍근아 그 멘트 자를게.
<laughs>
시청률 떨어지는 소리 들린다. <laughs>
고마워. 제발 좀 잘라줘.
근데 애초에 내가 그냥 추억 간직용으로 올리는 거라서.
너희는 월점 안 되겠지?
야, 점프 나온다. 안 나온다.
아, 안 피하니까 안 나와. 받았고,
아니 왜 항마진이 여기서 나가?
달렸고.
아, 형 이번에라는 말은 뺐었어야 완벽했는데 아깝네요.
아 잠깐만, 아 나 이거 위험한데?
이거 노렸다 이거.
뭐야, 일로 빼면 안 되는데.
암살 모이다 이거. 딱 봐도 이거.
아 잠깐만, 아 항마진이 없으니까 이거 위험한데?
엥? 근데 원래 문어다리 두 개였어요?
일반 처음에는 두 개야.
아니요, 처음엔 두 개.
아,
두 번째,
아 동기가 왜 없지?
나,
내가 받았다.
이제
원래 내가 받는
이제
재범이
거였잖아.
재범이가 받기로 했잖아.
가잖아. 어.
아 맞다.
방금 그럼 잘못했으면 홍근이한테 갔을 수 있다는 소리.
어.
어.
위험해.
상관없잖아 어차피.
상관은 없어.
안 죽으면 상관이 없지.
보일 뻔.
아 맞다, 범이 형이 받기로 하죠?
야, 네가 받아.
아니, 재범이가 받아.
아예 범이 형이 어쨌든 근거리가 더 편하잖아요 받기가.
아깝다. 아깝다.
아, 야, 아, 저거. 받았고요.
역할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좋은 건데.
아
또 반대요?
빨리고.
나도 모르는 사이에 부패 삼중첩이었다.
진짜 가까이 할게요.
아, 너 다리만 일로 안 빼주고.
<laughs> 다리만 일로 안 빼면.
아니, 아까 다리가 빠졌는데, 로기가 걸려가지고 당황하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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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을 게 많다. 아,
아, 렉!
와, 방금 강신맥 때문에 후방 뻔했다.
와, 나 방금 렉 때문에 와.
나도 렉 때문에 위험했다, 나도.
다들 렉이 걸렸나 보다.
이제 이거 강심맥 좀 고쳐야 된대 이거.
강신렉이라 가지고 어쩔 수 없어.
아까 그 렉 때문에 <laughs> 누나 갈 뻔했어요.
어, 나도 아예 못 피할 뻔했어.
신기해.
근데 어떻게 피했다.
사기꾼이다.
예, 어떻게든 후방이 되긴 됐네요.
아니, 용기 있는 걸 줘야지 사기꾼만 자꾸 나오면 어쩌자는 거야.
어떻게든.
선단 100개다. 이건 사야 되나?
따야 된다고? <laughs> 따야 된다고?
지금 선단 얼마야? 1000 단.
선단층은 12금 40.
비싸네. 사야지.
아, 근데 이거 애매한데? <laughs> 사 바로.
나는 샀다.
아, 안 사, 씨.
너무 애매해요.
이거,
제 인벤에 260개 있긴 한데. <laughs>
아.
아니 근데 저거 1000개 사면, 아니 100개 사면은 이득이야 확실히.
이득이긴 한데 제 선단을 쓸 일이 없어요.
<coughs> 아니 쓰는 게 아니라 파는 거라니까.
예, 7,000금에서 지금 8,000금이네? 8,000금에서 뺄까?
이거 100개 한 번에 올려도 수수료 이득이죠.
<laughs> 핵손해.
아니 근데 그거는 그렇게는 하지 마.
그러면 핵손해.
아, 그래도 한 번 파는가?
그냥 5개씩 하세요.
아,
5개씩 해도 되고 10개씩까지는 괜찮아. 10개씩까지는 괜찮은데 나는 그래서 10개씩 팔거든.
매우 귀찮. 아, 돈도 없는데 안 사야겠다, 그냥.
난 좀 이따 새벽에 팔아야겠다.
2800원.
사람들 없을 때.
창조 손해 일확천금?
아, 땡기는데.
창조 손해? 창조 손해? 간다.
간다.
간다. 창조 손해.
해적선 일확천금은 좀 다르겠지.
그거 다음에 수장고로 와라.
네.
일확천금
자,
아!
간다!
아, 150금 버렸다.
여러분들 오픈.
아, 150금 버렸다.
아, 저기서 200 터졌다. 아, 나 망했다.
아, 150금 버렸다.
아, 나 망했어.
아,
저기서 200 터졌다. 아.
150금 내고 해적선 들어왔네. 개억울하다.
<laughs> 관광비 내셨네. 아, 나 200금 나왔다. 다행이다.
아, 불편.
관광비 내셨네, 이분. 아.
아.